자, 승은아 책 여기다. 너 내일 올 수 있지? 일요일날 학생 받았으니까. 자, 자이스토리 심플 이거를 바로 할게. 너 프린트해서 또 뭐 하면 또 안 볼 것 같아가지고. 72페이지 펼치세요. 몇 페이지? 72페이지. 시험 나올 부분만 딱 해서 문제 몇 가지만 딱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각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삼각함수니까 각이 중요한 거야. 뭐라고? 각. 우리의 최종적인 결론은, 삼각함수의 최종적인 결론은 각의 변화에 따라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는 삼각비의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고, 이해됐어요? 걔를 그래프상으로 나타내는 게 목표야. 그래서 그렇게 그래프를 그려낸 어떤 방식을 가지고 우리는 삼각 방정식과 삼각 부등식을 풀 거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게 목표고 그 전까지의 과정을 이제 좀 거칠 건데 결국은 이제 이 각인데 우리가 이전까지는 도형을 배울 때 각은 어디냐면 그냥 평면상에서, 평면 좌표가 아니라 평면상에서 뭐 삼각형의 내각, 뭐 사각형의 내각 이런 걸 배웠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이제 이 각을 최종적으로는 뭘로 바꿔야 되냐면 실수의 값으로 바꿔야 돼. 그 전에 거치는 게 무슨 각이냐면 일반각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무슨 각? 일반각. 자, 일반각이 뭐냐면 좌표 평면상의 각을 옮겨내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시초선이라고 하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3시 방향이 시초선이야. 오, 3시잖아. 시초선인 거지. 여기서 이렇게 각이 이제 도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 때 우리는 그 각을 무슨 각? 양수의 각이라고 하고 시계 방향으로 도는 각을 무슨 각? 음수각이라고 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각이라고 해봤자 원 한 바퀴 뺑 돌면 360도 뭐 이런 게 단 줄 알았는데 마이너스 60도라는 게 있다라는 거야. 각이라는 게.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각의 일반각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짱 하는데 여기 각이 만약에 30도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 30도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30도라고 표현할 거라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360도 곱하기 n이 뭐야? 몇 바퀴 돌았는지를 모르지. 그러니까 한 바퀴 돌고도 있을 수 있고 두 바퀴 돌 수도 있다. 이해됐어요? 또는 음수각으로 진행하면 이만큼 도니까 음수 330도만큼 갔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 이해돼? 음수 330도는 여기 n 대신 음수를 넣으면 되는 거니까. 동의됐어요? 그래서 이게 그 각을 일반각으로 만든 거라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일반각을, 이 각을 실수와, 즉 실수의 값으로 바꾸어내는 방식을 뭐라고 하냐면 호도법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만약 아까 선생님 각 써줬잖아. 30도. 그럼 얘 실수값 아니에요? 즉 수직선상의 실수 30이랑 그대로 매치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된다는 거야. 왜냐면 이때 각 도는 실수의 단위가 아니에요. 뭐의 단위가 아니야? 실수의 단위가 아닙니다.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아는 길이 30cm는 실수값 30이랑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얘는 실수의 단위예요. 근데 각도를 할 때 이 도는 실수의 단위가 아니야. 그럼 이 단위를 뭐라고 하냐면 그 책에 나와 있는 용어 뭐지? 이걸 60분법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60분법. 그러면 얘를 호도법, 실제 실수값으로 바꾸지? 걔를 호도법이라고 하는데 요것만 기억하면 되지. 파이가 몇 도다? 180도다. 이 파이는 뭐냐면 우리가 아는 3.14 있지? 원주율 그거야. 그러니까 180도라는 값의 크기를 실수값으로 바꾸면 얼마다? 3.14 얼마 얼마 정도가 된다라고 수학자들이 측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왜 그런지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암기. 그럼 이제 보자. 90도는 얘를 절반 나누니까 얼마야? 2분의 파이지. 아직까지 우리가 여러분이 공부가 안 돼 있으면 각도를 볼 때 90도, 30도가 편할 텐데 학교 시험에서 도로 표현을 안 할 거라고. 뭘로 표현할 거야? 호도법으로 바뀐 단위로 표현할 거야. 그때 이 실수의 단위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라디안이라고 하는데 RAD의 약자입니다. 근데 얘도 실수 단위여서 잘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또 연습해보자. 그러면 다시 90도를 절반 나누니까 몇 분의 파이? 4분의 파이가 45도지. 특수각 한번 볼게. 자, 그 다음에 30도는 90도를 3등분 한 거지. 곱하기 3분의 1 하니까 몇 분의 파이? 6분의 파이가 30도다. 그럼 60도라는 건 얘를 몇 배 하는 거야? 2배지? 그럼 6분의 2니까 몇 분의 파이? 3분의 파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180도를 3분의 하니까 60도. 이해됐어요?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각에 대한 얘기야. 그래서 그 내용이 첫 번째 31에서 34까지 내용에 나와 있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32번 먼저 한번 볼게요. 호도법으로 나타낸 각 누구를 10분의 파이를 60분법으로 바꾸라는 거지. 그럼 간단해. 파이 자리에 누구 넣으면 돼? 180도. 그래서 얼마다? 18도가 되는 거지. 맞아? 위에 있는 72도를 이번에는 뭐야? 호도법이지. 파이로 바꾸라는 거지. 그럼 이때는 뭐 쓰냐면 비례식 씁니다. 무슨 식? 어떻게 쓰냐? 아까 똑같은 거야. 180도를 우리는 파이라고 했잖아요. 는 72도는 얼마일까요? 그냥 네모 이렇게 쓸게요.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180 곱하기 네모는 72 곱하기 파이다. 쌤 도는요? 약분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의됐어요? 따라서 180이 여기 분모로 들어가겠지? 자, 최대한 빨리 약분해야 돼. 9로 약분할게요. 9, 8, 72. 9로 약분하면 20이 되겠지? 다시 4로 약분하니까 4, 5, 20, 4, 2, 8. 얼마다? 5분의 2파이다. 이런 식으로 써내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나머지 문제 똑같이 풀면 됩니다. 그래서 뭐 34번도 그런 식으로 푸는 거죠.
동의돼? 동의돼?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공부해볼까? 그럼 둔각 공부 한번 해봅시다. 둔각. 특수각 가진 둔각. 120도는?
3분 3분
이거 자주 나오는 거 외워야 돼. 60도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몇 분의 파이?
3
3분의 2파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135도는 그러니까 45도의 둔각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 특수각에서. 그럼 135도는 이거 이거 두 개 더한 거지? 그럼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는 4분의 2파이지. 그러니까 몇 분의 파이?
4분
4분의 3파이. 그 다음에 150도는 30도 각이 몇 개 있는 거야?
5
다섯 개 있는 거지. 그래서 몇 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이런 식으로 자주 나오니까 이런 각들은 암기를 해주세요. 됐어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뭐냐면 유형 71번에 무슨 각의 표현?
1번
일반 각에 대한 표현이지. 맞아? 첫 번째 문제 볼게요. 15파이를 일반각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돼 있지. 몇 분의 파이? 아, 이거 먼저 풀게요. 36번을 먼저 풀게요. 36번. 36번 먼저 보면 지금 동경, 여기 10초선 동경에서 여기 각이 몇 도로 주어졌지? 70도로 주어졌지? 맞아? 그래서 얘의 일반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지? 자, 세타를 일반각으로 표현하자. 선생님, 세타 어떻게 표현한다고 그랬어? 한 바퀴 도는 게 360도지? 몇 바퀴인지 몰라요. N 더하기 몇 도? 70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냥 각 찾는 겁니다. 자, N은 여기서 무슨 값이야? 0, 음의 정수를 포함한 모든 정수를 다 하나씩 넣어보면 돼. 첫 번째 N 대신에 0 넣자. 70도. 이건 답이 없지? 1 넣자. 360 더하기 70은 430도지. 430도 어디 있어? 2번에 있어 없어? 있죠? 자, 2를 곱할게요. 자, 30도 곱하기 2는 자주 나옵니다. 외워야 돼요. 얼마? 720도지? 720에 70을 더하니까 790도. 어때요? 몇 번 있어? 1번에 존재하지? 그럼 더 이상 양수각은 없지? 그럼 이제 n 대신에 누구 넣어보자? 음수 1부터 넣어보자. 음수를 넣으면 마이너스 360 더하기 70이지? 그럼 음수 얼마 나올까? 290이 나오겠지? 음수 290도 몇 번에 있어?
없어요.
없네? 없지? 근데 음수 300도 있지? 얘가 절대 답이 아니겠지? 10도 차이니까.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찾아내는 게 무슨 각이다? 1반 각이야. 이해됐어요? 그럼 다시 위로 올라와서 35번 문제 보겠습니다. 35번. 자, 35번 볼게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15파이를 일반각으로 나타내보라는 거야. 누구를?
15분
자, 15파이를 일반각으로 표현할게요. 일반각 표현은 무조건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각인데 지금 호도법으로 표현해놨으니까 360도는 몇 파인 거야?
2파이지. 180도가 파이니까 2파이 곱하기 n 더하기 몇 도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해돼? 근데 이 몇 도는 항상 어디와 어디 사이냐면 0도에서 몇 도 사이, 360도 사이의 각을 쓸 겁니다. 그러니까 한 바퀴 돌기 전 각을 쓸 거야. 여기 720도, 뭐 700도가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15파이를 일단 뭘로 나눠야 돼? 2파이로 나눠야 되지? 맞아? 그럼 어떻게 돼? 2 곱하기 7 하면 14파이하고 얼마 남아? 1파이니까 파이 하나 남지? 그래서 얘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2파이 곱하기 n 더하기 파이. 그러니까 기역은 맞아 안 맞아? 맞는 표현입니다. 이해됐어요? 선생님 7번 돌았잖아요. 그래, 그 7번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일반각은 무조건, 그러니까 파이니까 180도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15파이를 좌표 평면상에 나타내면 어디야? 여기 있다고. 여기, 여기. 그럼 일반각이라는 건 몇 바퀴 도는지를 모른다는 거야. 일단 여기 각이 표시되는 거니까 이거 표시하는 방법은 이렇게 쓰는 거야. 무조건 n 살려서 써야 되는 거야. 어? 집중. 두 번째, 2분의 9파이를 일반각으로 나타냈지? 몇 파이? 2분의 9파이. 자, 그럼 얘는 대분수로 바꿀게. 대분수로 바꾸면 4와 2분의 1 아니야? 맞아? 그럼 4가 얼마야? 4파이 더하기 2분의 1파이라는 거 아니야? 그럼 4파이가 몇 바퀴 돈 거야? 2파이가 한 바퀴 돈 거 아니야? 두 바퀴 돌았지? 그러니까 두 바퀴 어쨌든 돌고 난 다음에 얼마야? 2분의 파이만큼 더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두 바퀴에서 2를 곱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누구 써주는 거야? n을 써주는 거라고. 그리고 더하기 몇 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써주는 거야. 그게 일반각 표현하는 거야. 근데 니은은 틀렸지? 맞습니까? 자, 이제 이게 디귿이 까다로운데 음수 6분의 5파이를 일반각으로 나타내래. 그럼 이거는 60진법으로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120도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120도라는 건 어디죠? 여기서 이쪽으로 움직이면 여기가 음수 90도고 여기가 음수 180도고 여기가 음수 270도다 이런 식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음수 120도는 여기쯤에 이렇게 있겠네. 맞아? 여기서 이만큼 움직인 각이 음수 120도라는 거야. 근데 일반각 표현할 때 여기 네모는 항상 양수값으로 표현하거든? 그럼 음수 120도에 해당하는 양수값은 어디야? 반대쪽으로 도는 거 아니야? 몇 도야? 240도지. 이해돼? 그럼 얘 일반각 표현은 이렇게 되는 거야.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240도인 거야. 그리고 n 자리에 음수 1을 넣게 되면 음수 120도가 나오겠지. 이런 식이라고. 이해됐어요? 이해돼? 그러니까 120도에 짝이 되는 360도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해? 240도가 더 필요하지.
음수 120도였을 때 여기 네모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일반각이니까 무조건 2파이 곱하기 n은 확실하고 여기 네모에 들어가는 각을 찾아내는 게 핵심이라고. 이해돼? 그래서 아까 2분의 9일 때는 360도 나누었을 때 얼마 남아? 2분의 파이 남지? 그래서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근데 6분의 5파이가 150도 아니에요?
아 그래. 도로 계산해도 되는데 쌤 얘기는 이제 파이를 그대로 써서 생각을 해보려고. 그럼 얘가 지금 맞아. 도로 계산하면 음수 150도지. 그럼 양수로 몇 도가 필요해? 음수 150도만큼 표현했던 걸 양수로 바꾸려면 그 각 두 개 합이 몇 도가 나와야 돼?
60.
360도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쌤 얘기는 그 얘기인 거야. 그럼 얘가 360도가 되려면 얼마가 필요하는 거야? 210도가 필요하지. 그러면 답은 여기가 210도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근데 210도라고 표현을 못하는 게 지금 60진법이 아니라 뭐야? 호도법으로 표현했으니까. 그럼 210도는 30도가 몇 개 있는 거야?
이렇게.
7개지. 30도는 몇 분의 파이야? 6분의 파이지.
네.
6분의 파이가 7개 있으니까 여기 뭐라고 써줘야 돼? 6분의 7파이를 써주면 된다고.
음.
근데 그 6분의 7파이를 어떻게 하면 빨리 찾냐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한 바퀴 도는 게 2파이 아니야? 자, 이 음수 120도 때 나머지가 어떻게 찾아? 절대값 떼버리면 둘 더한 합이 몇 도가 나와야 돼? 360도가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음수 떼버려. 그럼 6분의 5파이에다가 무엇을 더해야지 2파이가 될까요? 그게 이 네모 찾는 방법이라고. 이해돼? 수능에 절대 안 나와. 근데 학교 내신에서는 건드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애들이 은근히 어려워요. 그럼 네모는 어떻게 돼? 2파이에서 누굴 빼? 6분의 5파이를 빼지? 근데 이게 아주 비중 있는 중요한 건 아니야. 그럼 6분의 10이니까 바로 얼마 나와? 6분의 7파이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쓸 줄 알겠어? 이게 일반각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동의됐어요? 동의됐어요? 그럼 시초선과 동경은 별로 어렵지는 않고요. 그 다음 37번에 보면 이건 60도 나타내는 거니까 120도를 각도 그려보면 돼. 이해됐어요? 일단은 420도는 무조건 맞지. 420도는 어떻게 돼? 320도 더하기 60 아니야? 그러니까 몇 도? 일치할 거 아니야. 60도는 한 바퀴도 안 돌고 60도만큼 올라간 거고 400도는 420도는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올라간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찾아내면 되잖아. 맞아? 그 다음 음수 300도는 아까 가르쳐줬잖아. 양수각으로 바꿔봐. 몇 도야? 음수 300도는 양수각 몇 도랑 똑같아?
60.
360도에서 300도 빼면 돼. 60도랑 같지? 그러니까 정답은 누구야? 니은하고 디귿이다. 이런 식으로 찾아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수정 이해돼?
네.
아니 이해돼? 여기 나오면 기껏해야 한 문제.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73번 볼게요. 유형 13번 보면 동경과 사분면에서 다음 동경이 존재하는 뭘 찾으라? 사분면을 찾으세요. 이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지. 그럼 요거 찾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42번 문제로 풀겠습니다. 요렇게 시험에 나올 거예요. 몇 번? 42번. 어렵진 않습니다. 몇 번? 42번.
자, 시험에는 주로 나오는 유형이 42번입니다. 그 다음에 41번 같은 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실제로 각도를 그려서 옮겨봐, 안 옮겨봐? 옮겨보면 나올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영 이해돼? 수영 이해돼?
예.
210도 몇 사분면이야? 41번 보자. 41번. 210도 몇 사분면이야? 머릿속에 그려. 여기 90도, 180도, 270도지? 여기네 몇 사분면? 3, 4분면. 두 번째 음수 150도지? 음수 150도. 여기가 음수 90도, 음수 150이니까 몇 사분면? 3, 4분면. 맞아? 자, 3번 490도죠? 490도 일단 360도 빼버려. 그럼 얼마 남아? 일반각 만드는 거야. 360도 빼버려. 한 바퀴 360도니까 빼버리면 130도지?
네.
130도 몇 사분면이야?
2,
2, 4분면. 이해됐어요? 답은 3번이겠네. 자, 600도 같은 것도 어떻게 찾냐면 360도만큼 갔지? 그리고 얼마만큼 추가하면 돼? 240도 아니야?
예.
240도가 어디야? 여기 있네. 여기. 몇 사분면? 3, 4분면. 맞아? 자, 970도는 두 바퀴 돌면 몇 도야? 720도지? 일반각 표현이랑 똑같습니다. 그럼 두 바퀴 돌아 720을 빼고 나면 몇 도 남아? 250도 남지? 250도 여전히 여기 있지. 왜 여기가 270도니까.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자, 42번 별표. 얘가 이제 중요한데 지금 거기 표현을 칠게요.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다 라고 됐지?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다?
3, 4, 9,
3, 4분면의 각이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세타가 3, 4분면의 각이라는 건 세타는 자, 3, 4분면이지. 3, 4분면 몇 도가 몇 도 사이야? 지금 했네. 180도와 몇 도 사이야?
6, 7,
270도 사이지. 근데 얘를 이제 무조건 뭘로 표현해야 돼? 1, 반, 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6,
몇 각? 무슨 각?
1,
일반각. 그럼 선생님 문제의 편리를 위해서 일반각으로 60진법을 쓸게요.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180도와 360도 곱하기 n 더하기 어디 사이에 있다? 270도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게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다? 3, 4분면의 각이다. 그럴 때 문제에서 몇 분의 세타야? 3분의 세타가 존재하는 동경을 모두 4분면을 찾으랬지? 그럼 3분으로 3으로 나눴지? 무조건 답 3개야. 2분의 세타로 나눠? 답 무조건 몇 개야? 2개야. 4분의 세타는 의미가 없어. 무조건 얼마야? 4개, 4개. 몇 개? 4개, 4개니까 1, 2, 3, 4분면이겠지. 그러니까 4분의 세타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5분의 세타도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알겠어요? 시험은 2분의 세타 아니면 3분의 세타야. 3으로 나누면 무조건 각 몇 개 나온다고?
1,
3개 나올 거야. 확인해 볼게. 그럼 3분의 세타는 주어진 식을 다 뭘로 나눠줘? 3으로 나눠주지. 그러니까 답은 지금 답 3개 있는 거니까 4번 아니면 5번을 찍어야 돼. 찍더라도. 이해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 3분의 세타는 어떻게 돼? 3으로 나눕니다. 이거 3으로 나누면 120도 곱하기 n 더하기 60도 맞아?
1,
그 다음에 얘는 120도 곱하기 n 더하기 3으로 나누니까 90도 아니야?
맞아요? 맞아? 맞아? 여기다가 넣는 거야. n을 0부터 하나씩 넣어봅니다. 0 넣으니까 몇 도와 몇 도 사이야? 60도와 90도 사이 아니야? 몇 사분면이야? 1사분면이지. 그 다음에 n 대신에 1을 넣습니다. 1 넣어보세요. 1 넣으면 어떻게 돼? 120 더하기 60이니까 180도지? 맞아? 1 넣으니까 120 더하기 90은 몇 도야? 210도지? 몇 사분면의 각이야? 3, 4분면의 각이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n 대신에 2를 넣어볼게. 딱 3개 넣어보면 돼. 3개 넣어보면 n 대신에 2를 넣으면 240이지? 240에 60을 더하니까 300도에서 어디 사이야? 2 넣으면 240 더하기 90 하면 330도지. 이 각의 크기는 항상 몇 도 차이만 나? 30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왜 3으로 나눠서 그러? 동의돼? 그럼 얘 몇 사분면이야? 4사분면이지? 답은 1, 3, 4야. 근데 만약에 쌤 n 대신에 3 하나 더 하면 어떻게 돼요? 자, n 대신 3 넣었지? 3 넣는 순간 몇 도야 여기가?
3분.
360도 하고 더하기 몇 도야? 60도, 360도 더하고 더하기 90도가 되니까 다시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이렇게 되겠지. 동의됐어요? 그 다음 다시 문제 어디로 돌아가냐면 39번 돌아갈게요. 39번 보세요. 39번 보면 세타가 어디야? 파이에서 2분의 3파이지. 자, 세타가 뭐라고? 이거 무슨 말이야? 다른 뜻으로. 파이 여기 아니야?
응, 응,
180도. 2분의 3파이 여기입니다. 다시 0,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말로 뭐야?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다? 3, 4분면의 각이다 라는 뜻이랑 똑같아 안 똑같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일반각 바꿀게 누가 필요한 거야? 2파이 곱하기 n이 필요했던 거고 여기도 2파이 곱하기 n이 추가적으로 들어간 거였지. 쌤 말 이해돼요? 이해돼? 아까 푼 거랑 똑같아. 근데 얘는 이제 무슨 세타야? 2분의 세타지. 답 무조건 몇 개야? 두 개지. 답 안 풀어도 답은 풀어. 몇 번? 5번이 무조건 정답입니다. 몇 번?
응.
여기 답 5번 아니냐요?
2번 아니에요.
잠깐만. 아, 이게 3, 4분면의 각이라고 얘기 안 해서 2번일 수도 있겠다. 잠깐만.
답은 2번이네. 아, 이게 왜 그러냐면 미안합니다. <laughs> 이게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의 각이란 표현이 아니라 정확하게 세타가 거기와 거기 사이인 거야. 근데 뭐 그렇게 했다고 풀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세타는 어떻게 돼? 얘를 다 2로 나누지? 그럼 어떻게 돼? 파이 곱하기 n 더하기 2분의 파이, 파이 곱하기 n 더하기 몇 분의 파이? 4분의 3파이가 되겠지? 거기서 n 대신에 0을 집어넣으니까 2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 사이다. 파이가 들어가면 나도 헷갈려.
응.
근데 어쨌든 2분의 파이는 여기잖아. 그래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몇 사분면이다? 2사분면이지. 얼마? n이 0일 때. 그 다음에 n이 1 집어넣으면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어디야? 2분의 3파이니까 여기네. 여기서 이만큼 간 각이니까 몇 사분면이다? 4사분면이다. N이 만약에 2가 들어가는 그 순간 어떻게 돼? 2n파이가 돼서 한 바퀴 돌아 안 돌아? 다시 반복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을 찾아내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상위권 문제에서는 여기서 어떻게 응용이 되냐면 아까 이 문제를 볼게요. 그러면 아까 다시 42번으로 돌아갑니다. 42번에서 상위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다음 동경이 지나는 영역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영역의 넓이를 구하세요. 문제가 나와. 그럼 어떻게 되냐는 뜻이냐면, 자, 첫 번째는 n 대신에 0 넣으니까 몇 도와 몇 도 사이야? 60도와 90도 사이야. 그러니까 이런 단위원이 있다고 칩시다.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있다고 칠게요. 그럼 첫 번째 지나는 건 60도에서 90도 사이니까 이만큼 아니야? 여기 30도 간격이고. 맞아? 두 번째는 180에서 210도니까 여기서 30도만큼 움직인 거. 요거 넓이 아니야? 마지막 세 번째는 어디야? 300도에서 330도 사이니까 300에서 30도 사이 여기라고 정확하게. 요거 세 개 넓이를 뭐 하라는 거야? 전부 다 더하라는 거지. 근데 얘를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돼? 세 개 합치면 중심각이 몇 도로 바뀌어? 90도로 바뀌어 안 바뀌어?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부채꼴 넓이 구하는 거야. 자, 그럼 반지름의 길이 1이니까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하면 파이지? 그게 4분의 1이 되니까 정답은 몇 분의 파이? 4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오게 될 거야. 알겠어요? 요게 지금 각을 변형시키는 방법입니다.